저는 뭐 이거 그냥 자화자찬인 것 같은데 제가 그냥 느낀 대로 얘기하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처음에 되게 기대를 하고 참여했던 작품인데 쉼표와 느낌표와 물음표가 적절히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저는 오늘 처음 봤는데 그렇게 느꼈습니다. 여튼 제가 느낀 대로 이렇게 고스란히 좀 전해줬으면 좋겠고요. 예, 여튼 오늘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많은 분들하고 이런 게임을 하든 안 하든 저희들이 해서 이렇게 보셨잖아요. 네, 와서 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재미난 소통이 됐으면 좋겠어요. 많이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자님들 감사드립니다.
네, 사실 완벽한 타인은 제가 대본을 읽었을 때보다 촬영을 할 때가 더 좋았고, 또 제가 지금 오늘 영화를 처음 볼 때가 촬영을 할 때보다 더 좋았던 것 같아서 사실 오늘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도 좀 그렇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1000만까지는 웬만하면 안 들었으면 좋겠고 900만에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사실 이렇게 좋은 분들과 함께 작업해서 너무나 행복한 작품으로 오래오래 기억이 될 것 같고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잘 부탁드립니다.
예, 저 개인적인 욕심보다 정말 배우분들이 너무 탐이 나서 같이 작업해보고 싶은 마음에 동참했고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해요. 단순히 웃음 코드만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많이들 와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완벽한 타인이라는 영화 안에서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거라는 게 좀 확신이 드는 것 같아요. 오늘 영화 보니까. 즐거운 시간이셨길 바라고 즐거운 시간이시길 바랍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물론 본업에 충실하게 이제 솔직한 평을 써주시겠지만 정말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도 재밌게 봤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이 영화를 보고 공감했으면 좋겠는데 좋은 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나이가 들어서 자꾸 제가 그런 말을 해서 젊은 나이에 죄송합니다만 저희가 같이 한 작품을 봐주시고 또 저희 작품을 언급해 주시는 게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 일인지 진심으로 그게 느껴집니다. 이제 이 자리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작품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10월 31일 개봉하는 완벽한 타인 기자간담회를 이만 마치고요. 바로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대를 정리하고 바로 배우.